와 오우 야. 야. 에 <놀라> 어, <약탈수였지>? <놀라> 아무튼 <될> <놀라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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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여유 있게 하는 공을 아, 어, 골라받다니까 아니 에 갖다 <laughs> 줘야 돼. 그런 식으로 좀안 가. 는 친절하게 줘야 돼. 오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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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오. 스려달려 이 다음 게임에 유연이를 당가버려야지안 되겠어. 형님 이게 다 찍힌 거 알죠? 어? 찍힌 거 알죠? 어. <laughs> 다음 주부터 유연이 못볼 거야. 안 그러려고 했는데. 뭐한 명이 생. 내가 아까 패스할 때기현형님떼글떼글하는거 편집해서 올리라고. 형님 이 오늘 꼴든 거 말고 때글때. 떼굴떼... 와. 아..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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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꼴든 그 때글때글 굴리는 거 지금. 괜찮으세요 시작해요. 헥! <laughs> 네, 네. <laughs> 네. <에이>. 좋다, <laughs> 가운데! 아, 야, 누 나이스! 나이 나이스! 나이이스 나이스! 나이 나이스! 스나

보통 컨디션 좋은 사람들이 그날 부상 어, 오더라고요. 오늘 보내야지 안 되겠어요. 네, 오늘 보내야 될것 같아요. 제가 컨디션 올라가게 놔두면. 예한명한 한 번, 반갑심을 줘야 될것 같아요. 어, 방인처럼 어. 어. 됐다, 방인처럼 와 김병진아 만 욕심부려 김현식 회사랑 그 100만원 짜리요아 100만 이거 100만원 아니 30만원 아 근데 훨씬 품마켓 비싸긴 하다 싸게 샀어요 29만원 아 매장에서? 네와 아, 100만원 짜리면 <laughs> 진짜 <웃음> <웃음> 인정 이 남자 이놈한테 여자